자, 안녕. 반가워요. 레근입니다. 오늘 저녁을 장식할 게임으로 가져온 것은 Don't Spill Your Coffee. 커피를 쏟지 마라 라는 뜻을 가진 해외 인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숟가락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ustomize가 되네. 뭐야? 머리카락이 없는데 헤어가 왜 있는 거지? 오케이, 플레이. Don't spill your coffee. 레벨 원. Right stick or mouse. 아, 오케이. 어, fuck, fuck, fuck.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으, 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시점. <laughs> 야, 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게임 콩속에. <laughs> 어, 쉣. 야, 그만, 그만, 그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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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씨. 아니, 아니, 뒤. <laughs> 아, 기다려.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오케이. 아, 고개 숙이는 거는 마우스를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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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아, 오케이. 살짝 감 잡았다. 어? keycard가 있어야 되잖아. 아, 잠깐만. 오케이. 문으로 먼저 가자, 문으로. 어? 아, 조졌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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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감 잡았다. Keycard. 궁디, 궁디, 궁디. 야, 야, 야. 내 궁디에 keycard 이거 어떻게 꺼내는데, 이거. 아이씨. 아, 이렇게, 아, 센서, 아, 궁디를 센서에 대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돌아. 오케이. 궁디 대. 궁디를, 오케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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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야. 이런 미친 자식이 다 있어. 야, 민초맨, 출격, 출격. 아, 오케이. 감 잡았다. 걸어가. 아, 아.
걸어가는 거 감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돌아. 궁디 대. 그렇지. 다시 돌아. 앞으로 가. 야야, 그만 흘리고, 그만 흘리고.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밀어, 밀어. 뭐해, 미친 자식아. <laughs> 그렇지, 그쪽으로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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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레벨 complete. 좋았다. 만 천육백칠십구 포인트를 줬어. You got to your meeting late. 미팅에 늦지 않았다. You forgot what it was about. Press A. Next one. A를 꾹 누르면, 어? 뭔 소리야? Next one. 다음 레벨로 가자. 그래, 다음 레벨로 가자고. 어디 갔노? <laughs> 어디 어디 갔노? 다음 레벨로 가자. <laughs> 나 어딨노? 아, 오케이. Shadow play? 뭔 소리야? 레벨 몇 가지 있는 건데 이거. 기다려봐. 야이씨, 센서가 왜 여기 있냐. 자, 여기서 살짝 숙여가지고 돌아서 궁디 착, 궁디를 착. 야, 아! 아! 아, 아, 이런, 씨. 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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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좀 흘려도 돼. 조금 흘려도 돼. 넌 민초맨이다. 오케이. 좋아, 좋아. 딱, 딱 여기다. 오케이. 정확하다, 여기. 여기다, 여기다. 궁디. 야, 야, 정신 차리고. 아, 또 시작이네, 이거. 아, 나 아, 왜 이- 살인 현장 마냥 피자국 떨어진 것 같네. 좀만 더 앞으로 가자. 좀만 더, 좀만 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야! 야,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 왜 안 다? 여기 아니야? 좀 더 가, 좀 더 가야 돼? 여기서 뒤로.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하! 오, 어, fuck. 어, shit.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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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제발. 아, nice. 어, 어, shit. Nice. 아!
<laughs> 나이스. 아, 커피, 커피, 아, 카페인 부스트구나. 커피를 먹으면 빨라지는구나. 아, 내가 커피를 먹을 수가 있네. 아, 오케이, 확인. 스쿼트, 스쿼트 타임? 스쿼트? 야. 아, 커피 좀 마셔. 커피를 좀 마셔. Move your boot. 엘티 뭐야? 엘티가 뭐임? Left stick? Shift? 일어나! 일어나! 아. 야, 그만 먹어, 그만. 기다려봐. 일단 앞으로 가. 돌아. 야, 그만 먹어. 아니야. 이거, 이거, 그렇지. 야, 딱 여기다. 딱 여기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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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얘 살짝 더 뒤로 가자. 오른쪽 살짝 돌고, 여기서 샥 돌아가지고 뒤로 좀 간 다음에 대, 대, 대라고! 앞으로 가는 건 이제 살짝 익숙해졌어. 좋아. 좋아. 아, 딱 여기다. 진짜 딱. 궁디, 오른쪽 궁디 딱 대고, 오른쪽 궁디 돌아. 아니야, 너무 많이 돌았어. 어, 그렇지. 딱 여기다. 뒤로 가면서 대! 이런 미친 자식이 이거. 기다려봐. 야야야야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뒤로 가면서 궁디를 대! 아, 왜 이래. <laughs> 들어 눕지 말고 대라고. <laughs> 그렇지. 마우스 제대로 두고 살짝 돌아서 한 이쯤. 아이, 개라서 왜 이래 이거 진짜로. <laughs> 정신 못 차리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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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대라 대라 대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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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이씨. 아, 나 진짜. 아! 아! 자, 여기까지 왔어. 아, 성공. 여기까지는 성공적이야 항상. 아, 아, 고개 들어 이 자식아. 아이, 기다려봐. 그렇지. 여기서 딱 대. 미쳤네. <laughs> 딱 대. 궁디 대. 비벼. 비비라고. 아, 진짜 미쳤나 이 새끼. 심호흡하고 여기까지 왔다. 싹 돌아서 아, 너무 많이 돌았어. 싹 돌아서 뒤로 탁. 이런 썩을. 돌아. 도, 아! 야야야, 야, 야. 아, 진짜 제발, 제발 일어나, 제발, 제발 일어나줘. 제발, 제발. 하다 여기 진짜 누워. 아이씨. 다시 일어나. 기다려봐. 아니 아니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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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조정. 일어나면서 고개 들면서 누워. 아, 제발 진짜. 아, 정신 좀 차려. 어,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날 수 있어. 하! 차! 차! 아, 이런 씨. 아, 브금 너무 킹받아 진짜. 할 수 있다. 오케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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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딱 좋다. 너무 좋다. 그렇지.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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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이게 스쿼트야. 그렇지. 그게 스쿼트다. 어, 완벽했다. 완벽했다. 와, 커피 이 퍼센트밖에 안 흘렸다. 와, 삼십육 초. 와, 좋았다. 오케이. 하, 스트레스 받아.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 다음 뭐니? 또 설마 더 있니? 더 없는 것 같은데? 시간 다 지났잖아. 그치? 시간, 이거 더 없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치. 더 없다. 가자. 더 없다. 그치? 설마. 아, 퍽! 아, 퍽! 방금 뭐라고 써있는 거야? 아, 일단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야. 뭐지? 뭐지? 아, 아이. Vertically challenge? Vertically? Vertical이 세로 아닌가? 세로? Vertically? 점프가 된다고? 아니, 이거 뭐 어쩌란. 자, 됐고. 어, 어이, 일어나, 일어나. 뒤로 간 다음에 아우! Oh, shit. 야! 아, 자연스러워. 와, 하나도 안 늘렸다. 하나도 안 늘렸다. 자, 갔어. 싹 돌아. 아니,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서 돌아서 뒤로 가서 궁디 딱! 그렇지! <laughs> 아, 뭐 그렇지야. 야, 어, 야, 뚫고 나가. 야, 뚫고 가. 뚫고 가, 미친. 아, 이런 썩을. 이해할 수가 없는데? 방금 어떻게 했지, 나? 나 방금 어떻게 한 거임?
자, 싹 돌아서 뒤로 살짝 가가지고 궁, 궁디 싹 들어. 그렇지! 아, 지렸다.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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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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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겜자랄 미쳤고. 커피 다 먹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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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 먹어, 다 먹어. 음, 너무 맛있고. 다음이 또 있어? Take a seat? Take a, take a seat? Seat? 사이트야? 아, 아, 진짜 앉으라고? 이거 어떻게 앉는 거야? 아, 앉는 게 아까 그거다. 앉는 건 너무 쉽지. 아까 앉는 거 성공했잖아. 앉아. 아, 뒤로 더 가야 돼? 비벼. 뭐하니? 그렇지. 일어나. 아, 안 돼! 앉아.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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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괜찮아. 너 자세 엉성하지 않아. 어, 그렇지, 그렇지. 엉성하지 않아. Good. 그래, 다 먹어요. 음. 펄떡대는 거 보소. 또 있어? Ramp clim, climber? Ramp climber. 이거 몇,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 그만 좀 먹어. 아이씨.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쉬워. 그렇지. 이건 쉬워, 이건 쉬워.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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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그렇지, 그렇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너무 이지하지. 이거 그냥. 아니, 또 있다고? 그만 좀 해. 자세 잡기? 괄약근 조절 운동? 케겔운동 좀 해줘야 되거든. 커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케겔운동 해줘야 돼. 다 먹어, 다 먹어. 커피 먹으면 배가 조금씩 더 빵빵해지는 건가? Do the limbo. 림보 해야 된다고? 아, 잠깐 기다려봐. 림보를 지나갈 수 있는 거? 이거 림보 안 하고 그냥 주저앉아서 앞으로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진짜 림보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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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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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설 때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자, 돌아서 앞으로 간 다음에 돌아. 뒤에 탁 대고. 어! 어!
야, 엉성, 아니야, 아니야. 너 자세 엉성하지 않아. 그래, 밀고. 가자, 가자. 천천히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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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십 초밖에 안 남았다. 좋았다. 더 있어? 미쳤나, 이게 진짜. 그만 좀 해. 아, 아, 그만. 아, 그만. 아우, 케겔운동. 쓰러지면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단질린이 뭐야? 단질린? 당질린? 아, 뭐야 이거? 샥? 케겔운동 한번 해? 케겔운동? 그렇지. 아, 하면 돼. 한 번 하면 돼. 케겔운동. 이렇게 싹 돌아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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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천천히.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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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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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앞으로 가자. 오케이. 바로 앞까지 왔지? 돌아서 살짝 더 뒤로 간 다음에 케겔 운동하고. 아! 야, 일어날 수 있어. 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어나. 자, 여기까지 왔어. 닿을 정도까지 오고. 그렇지, 다 왔지? 뒤돌아서 조금만 더 뒤로 온 다음에 뒤로 꺾으면서 케겔 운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바로 그거야. 그렇지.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야, 마우스에 조금이라도 신경 덜 쓰면 이게 그냥 바로 간다, 이거. 나이스. 너무 좋았고. 하... 아니, 더 있다고? 한 십 단계 있나? Take a step? Step은 뭐야? 설마 두 개 켜야 되는 거 아니지? 아니잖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왜 못 올라가 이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그렇지! 올라갔어. 너무 쉽게 올라가지. 이거 그냥 버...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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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이 자식 이거.
좋았어요. 어이, 개라서 이거. 아, 진짜. 이십칠 초만 했겠다. 이거 점점 빨라진다. 금방 한다. 밸런스 <laughs> 빔? 밸런스 빔이 뭐야? <laughs> 아이씨. 아니, 뭔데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아니. 아이씨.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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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자 하자 하자. 잠깐 잠깐 잠깐. 아우! 오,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빠른 포기 빠른 포기. 이거 지금 구 단계였나 이게? 십 단계까지 있을까? 그렇지. 그만 좀 먹어. 그렇지. 떨어져 떨어져. 그렇지. 그만. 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우스만 앞으로 깔짝대면서 삭 하고 그 상태로 걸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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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살짝 뒤로 뺐다가 끼면 안 되니까. 아, 왜 이래. 정신 못 차리네. 그렇지. 그쪽으로 밀어. 가자 가자. 이거, 이거 십 단계였나? 구 단계인가? 아, 제발 십 단계가 마지막이어라 제발. 아, 지그재그는 뭐야 또. 이런 개똥 게임을 무슨 삼십 분 동안 하고 있어야 돼. 와, 저거 어떻게 가냐. 잠깐만. <laughs> 잠깐. 진짜 이런 난이도를 만들었다는 거에 감탄할 수밖에 없다 이거. 자, 천천히 천천히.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사실 저기까지, 저기까지만 가면 돼. 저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가면 쉬워. 그렇지. 돌아 그냥. 여기서 돌면 돼. 야야야, 반대로 돌까 우리? 그렇지. 야, 그렇지. 좋아 좋아. 와, 좋았다 좋았다. 한번, 자, 야, 야, 자, 자, 한 번도 안 쓰러지고. 아, 적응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아, 그만하면 안 될까? <laughs> 복시? 복시가 뭐야? 어, 이것도 케겔 운동이잖아, 이거. 이것도 케겔 운동인데?
뒤로 쓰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돼, 돼, 돼. 되면 돼. 삐빅 한 번만 나오면 돼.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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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빅. 스트레스 받네. 돌아. 뒤로 가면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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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허리 빳빳이 세우고. 아니야, 이렇게 딱 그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아서 뒤로 완전히 잘 붙어준 다음에 케겔운동. 이 상태로 올라가기만 하면 돼. 올라가, 올라가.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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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빅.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아, 안 돼! 안 돼! 세우면서 케겔운동. 그렇지. 이 상태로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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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빅. 한 번만 될까? 한 번만? 아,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앞으로 하면서 뒤로 하잖아. 앞으로 하면서 뒤로. 앞으로 하면서 뒤로. 앞으로 하면서 뒤로. 그렇지, 됐어. 그럼 뒤로 하면서 앞으로. 아이고. 저, 저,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그 대고 있어봐. 대고 있어봐. 야, 대고 있어봐. 대고 있어봐. 대고 있어봐. 가자, 가자. 야, 그냥 이, 이 상태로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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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자세 멀쩡해. 아, 제발! 안 돼! 그렇지. 완벽하다, 완벽하다. 야, 잠깐만. 여기서 풀어. 자세를 풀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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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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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아, 나이스! 어, The final test. <laughs> 드디어 끝났다. 이걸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얘 지나갈 수 있는 건가? 옆으로 지나가야 되나? 옆으로 어떻게 지나가?
잠시만. 케겔 운동을 한 상태로? 케겔 운동을 한 상태로 이렇게 걸어간다면? 그렇지, 그렇지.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야, 이거야. 어, 제발, 제발. 자, 똥구녕을 쪼여. 그렇지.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헤엄쳐. 아, 왜 이래. 정신 못 차리고. <laughs> 헤엄치라고. 자, 똥구녕을 쪼이고, 빡세게 쪼이고. 자, 깔끔하게 가자, 진짜. 케겔운동 샥 쪼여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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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왜 이래. 그 괄약근 벌려서 가는 건가? 이렇게 가야 되나? 오, 그렇지. 야, 야, 이거였어. 이거야. 하, 지렸다. 일어나, 일어나. 너 자세 아, 엉성하지 않아. 그렇지. 다시 정신 차리고. 아, <laughs> 드디어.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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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끝났다. 아, 쉣. 아, 이, 이 그지 같은 거. 아, 아, 이 그지 같은 브금 더 이상 안 들어도 된다니. 댄스 파티, 나이스. 아, 너무 행복하다. 아, 어, 커피 너무 맛있고. 나이스. 빰, 빰, 빰. 진짜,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어, 이렇게 Don't spill your coffee, 커피를 쏟지 말아라 라는 해외 인디게임 해봤습니다. 아, 제가 개똥 게임이어가지고 너무 바닥에 똥 진짜 질질 싸고 진짜 어우 진짜 어우 진짜 극혐이네 그냥. 어우 쉣. 다같이 케겔운동 한번 싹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밌었습니다.